패고 15분 동안 더 패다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나머지 공부할게요.
확인요.
오케이.
2stack.
핑 고고요. Kali님 이거 지금은 그냥 노블 쓰시는데 나중에는 노블 나중에 쓰는 거 알죠?
예. 예, 지금으로 나중에 4패 들어가면은 그 하는 거 말씀이죠. 3패,
영매 좀.
제가 때가 되면 알려드릴게요.
예, 3패쯤 되면은.
영매 좀.
영매랑 옷부도 없어요.
양매,
영매 제가 뿌리고
아, 영수.
우프 내가 뿌릴게. 우프 나 있어.
옷부
3stack.
3스택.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3에서 4 갈 때는 인피 눌러야 돼요. 안 뜨면.
예.
음.
한 번 더 하고 안 되면은,
쓸컴백 미리 써놓고 해야 되긴 해요. 그리고
4.
도핑.
준비 다 하시고요. 1패는 오더 크게 봐드릴 게 없어요.
본인들이 파이팅 하시고요.
오케이.
1패 때 좀 만약에 망한다 그러면 왼쪽 빼야 되고 오른쪽 빼야 되고 이런 것만 권해드릴게요.
5stack.
스위칭 다시 확인하시고.
10초 뒤.
오케이, 입장 준비하시고요. 쓸 스킬 다
네.
5,
쓰시고요.
집중 집중.
4, 3, 2, 1.
오,
입장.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다들 외치셔야 돼요. 데미지 버프.
파이팅.
근데 진짜 겁마 들어가기 직전에 화이팅 하는 거 국룰이에요, 진짜. 모든 영상 보면 다 외쳐. 아직, 아직, 아직.
데미지 버프 있어서 그래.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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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걸렸어요. 42초. 33초부터 빼야 돼요.
33초요? 네.
무적 없는 분들 빼세요, 이제.
해세요.
흰색 와요, 조심.
쭉 빼야 돼. 한 번에 빼야 돼. 한 번에.
왼쪽으로 빠질게.
네, 선생님 조심.
오케이. 한씩 빠졌다. 이거 딜하자.
레이스, 와, 어제처럼 똑같이 까네요.
예.
찍어요, 찍어요, 조심.
찍어요, 찍는 거 조심. 좋고.
아, 한 번 더?
Fountain 깔게요.
또 찍어요, 또 찍어, 또 찍어, 또 찍어, 또 찍어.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못 봤는데?
없어졌다.
도어 저항이 좀 좀만
네.
장벽.
있으면 돌아요.
40초.
Fountain 깔아놨어요.
도어장 40초.
와, 개 많이 깠는데?
나는 도어 있어. 링 바꾸시고.
아니, 막 루미 바인드, 선콜 바인드, 제로 바인드 다 아닌데 이만큼을 깐다고?
감자 떨어져요.
번개 준비하시고.
그러니까 일반 바인.
개잘 까이네.
보여줄 거 많고.
장벽.
오케이, 많이
아직 보여줄 게 많아.
아, 번개구나.
볼게요. 이거 오른쪽으로 넘어오세요.
살려주세요.
넘어오실 수 있으면. 거기 있으면 어그로
오케이.
링유리님 텔포
끌려요.
텔포로 넘어올 수 있어.
타면 돼, 텔포.
텔포 하면 되는데.
네. 텔포로 넘어가면 안 죽어요.
혹시 해도 저항, 아, 해도 아까 빠지신 분.
저,
그냥 한번 쓰면 돼요. 좀 이따가.
네. 장벽.
벽, 벽.
장벽.
뭐야?
본인 거 보시고.
그다음에 피 조금 남았으니까 다 같이 노바 던지시죠.
네.
이따가.
오케이.
콜 줘, 콜 주면은 내가 먼저 들어가서 던질게.
Bind.
네.
그냥 하얀색 보이면 바로 던지면 돼요. 이거 어차피 하나만 걸어도 넘어가니까.
오른쪽 검정색, 오른쪽 검정색.
오, 피 조심.
넘어왔어. 나 힐 좀.
힐 드렸어요.
나이스.
감자 떨어져요.
감자.
번개랑 장벽 곧 한 번씩 더 나올 거거든요.
Fountain 안 챙기고 넘길게요.
이거 보고 가시죠. 번개. 이거 끝나고 가면 될 것 같은데.
장벽.
그냥 인생한테 맞는 일이 없게 그냥 흰색 보니까.
이거 이제 들어가도 되지 않아?
네, 해도 선생님.
네, 이거 번개 끝나면 가세요.
뭐야 이거. 네.
이거
Heal, heal, heal.
힐 잠깐만요.
번개 끝나고 저 먼저 들어가요.
가시죠.
갑니다.
무적 있으신 분들이 무적 써가지고 먼저 bind 걸어주세요.
와요. 걸었어요. 흰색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딜해야 돼요, 딜해야 돼. 중간에
검정색 걸어줘야 돼요.
검은색 오면 걸어야 돼요, 중간에 오면.
Bind
왔어요.
걸어줘요, 걸어줘요.
던졌어요. 던졌어요. 오케이.
끝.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아이.
아, 모르고 버드 써버렸네. 아, 실수했어.
의지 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2분 쿨 안 돌아요.
오케이.
네.
1권능 보고 극딜하면 돼요. 근데 비숍분은 이제
오케이.
57분.
리브라도 안 돌리시긴 했거든요.
아, 맞아요.
미친 판단.
그럴 수 있어요.
아, 잘못 넣었다.
Fountain 깔아놨어요.
그럴 수 있어.
미친 판단이었어요. 안 써도 넘어간다는 판단.
아래 조심. 아래 조심.
음.
이게 첫 번째 meteor가 입장 다음에 한 30초, 40초 뒤에 오나?
40초 정도.
첫 meteor는 정확히 몰라가지고 제가 40초, 오케이.
아래 조심.
살짝 랜덤이긴 해요, 근데 그것도. 40초 정도로 봐도 안 돼요.
그쵸. 입장 30초 지났어요. 이제 혹시 모르니까 슬슬 지금부터 meteor 보세요.
네. 아래 조심.
Meteor 보셔야 돼요.
이제 오겠다. 파멸눈 이후로.
아래 조심.
Dispel.
Dispel.
오.
가운데 디스펠.
Dispel 썼어요? 오케이.
오케이.
Meteor 왔어요.
왔어요. 하나 길어요.
이제 10초 뒤에 권능 봐야 됩니다.
아래 조심.
아, 위험하면 fountain. 권능 봐야 돼요, 이제.
네.
권능 봐야 돼요.
프레이 돌았어요. 다음 저 딜 돼요.
권능 와요, 권능 와요.
중앙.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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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릴게요.
올릴까요?
바로 올려, 바로 올리죠.
네.
이렇게 바로 올리시죠.
Good.
아, 늦지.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Fountain 깔게요, 오른쪽에.
바닥 조심, 바닥 조심.
Fountain 깔아놨어요.
이제 올라와요.
아래 조심.
아래 조심. Meteor 20초 전. 살짝 빨리 올 수 있어요. 조심. 혹시 모르니까 조심.
해도 풀리신 분?
저
Meteor,
있어요.
끌었어요.
meteor 올 때 됐어요.
힐, 힐.
조심하세요.
힐 드리고 있어요.
Meteor 올 때 됐어요.
감자 나와요. 감자에다.
Meteor.
Meteor 와요.
메터 왔고.
아,
힐 한번 드렸어요.
힐 가능?
좀 빡세네.
오케이.
네, 힐 드렸어요.
와, 어제보다 너무 많이 깠는데?
이거 2분 딜로 넘기죠? 저희 이거 극딜 너무 아까울 것 같은데.
이거 아래 조심.
네. 일단 평딜 최대한이요.
그럼,
평딜 최대한.
권능 10초 전.
네. 아,
해도 한번 드릴게요. 혹시 모르니까 지금. 아래 조심 일단.
오케이.
오, 아래 많아요. 조심. 이거 끝나고 바로 권능. 파멸된 다음에 바로 권능. 봐야 돼요.
5초 뒤.
네.
권능.
권능 봐야 돼요. 권능.
오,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에.
감자 올 거예요.
힐 한번 드렸고요.
감자 올 거야, 감자 올 거야.
혹시 감자 오면 조심하세요.
오케이.
물론 그거 극딜 타임 생각하고요.
이거 아마
Fountain 깔아놨어요. 아래 조심, 아래.
meteor 좀 빠르게 오면 곧 오거든요. 조심하세요. 지금부터. 살짝 밀릴 수도 있어요. 권능 때문에.
네, 감자 떨어져요.
감자 왔어요.
이제 meteor 올 수도 있어요. 이미 시간 지났어요. 밀리는 중이에요.
보통 이러면 많이 밀려. 한 15초에서 20초.
네.
힐, 힐.
네.
아래 조심.
아래 조심. Meteor 왔어요.
왔어요.
쉘 한번 드렸어요.
네.
이거 이분 극딜 이거 meteor 지나가면 아마 돌 거예요.
오.
What the.
그냥 권능 한번 보고 2분짜리 하세요.
어떻게 살아? 아,
Heal.
권능 한번 보고 하시죠, 그냥.
권능 보고 2분짜리 바로 올릴게요.
아, 지금인 줄 알고 지금 올렸는데, 리브라.
네. 괜찮아요, 괜찮아.
아, 괜찮, 괜찮.
권능 10초 전, 10초 전, 10초 전.
아래 조심.
아래. 화면은 뒤 권능. 이제 권능 봐야 돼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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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감자, 감자.
감자.
감자, 저거 맞아요, 조심, 맞아요, 조심.
아, 이게 맞네.
아, 해도 나가. 아, 아니다. 이쁘네.
아, 이거 지금 프레이 그거니까.
네, 2분 올리시죠.
감자, 아, 이거 fountain 안 깔게요?
깔지 마요.
네.
아래 조심.
아래 조심.
하지 말고.
Meteor 이제 곧 meteor 곧 올 수도 있어요.
Meteor 떨어져요.
왔어요.
바로 왔어요.
아이고, 빨리 왔네. 되게 빨리 왔다.
와, 살았다. 거든. <laughs>
힐 좀.
나이스.
힐 드렸어요. 오케이.
나이스.
아래 조심. 이거 피하고 2분짜리 못 올리신 거 있으시면 쭉 올리세요.
힐 드리고 있어요. 감자 떨어져요.
아, 감자 조심.
아래, 아래, 아래 조심.
아, 렉 걸려. 뭐야.
와, 순간
아, 렉 왜 이렇게 심하고.
아래 끝까지 조심, 끝까지 조심, 끝까지 조심. 아이고, 까비.
렉 봐라.
살아나야 돼, 살아나야 돼.
아니, 무적기 썼는데 왜 안 깨져?
살아나야 돼요.
살아나, 살아나, 살아나. 죽은 사람 살아나.
복생 살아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아, 이거 무조건 분명 썼는데? 어이가 없네.
아까 렉 걸렸어, 엄청.
괜찮아요, 괜찮아요.
헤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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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즈.
아, 쓸데없이 그냥.
헤이즈 갈게요. 멘탈 잡고.
네. 52분 20초 입장.
걸었어.
바로 그
Fountain 오른쪽에 깔아놨어요.
이거 2분짜리 돌았나요 혹시?
저 프레임 돌았어요.
아직, 아직.
넣었어요. 안 돌았어, 안 돌았어.
안 돌았지.
권능 한번 보고 해야 돼요.
건너면 보고 해야겠다 그럼.
미리 준비해야겠다.
아, 한 대 맞았다. 나 이거 살짝 뺄게.
네.
와, 이거.
Fountain 있으니까 드시면 되고.
다시 들어가.
시작했고.
Meteor 10초 전. 5초 전 meteor 곧 와요.
네.
발판 없고.
이대로 잡을 거니까.
Meteor 와요. 오케이, meteor 와요, 이제.
쉘 한번 드렸어요.
좋아요 지금.
아, 이거 맞았다.
되게, 되게 위치 좋아요.
이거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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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오, 내 캐릭 어딨어? 와, 살았다.
오케이, 좋고요.
발판 있고.
나이스.
발판 적어 쓸게요.
자리 고정.
네.
권능 때. 권능 이제 5초 뒤부터, 권능 이제 곧, 권능 봐야 돼요.
오케이. 저 창조요?
이제 지금부터 봐야 돼요. 권능 봐야 돼요.
어그로.
이번에 제가 잡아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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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오케이.
아니요, 그냥 빠져요, 빠져요.
저 프리드.
오케이, 프리즈 nice.
아, 야, 씨.
바로 이거 meteor 보고 해야겠다. Meteor 보고 할게요.
Meteor 보고, 아니, 하긴요.
네, meteor 보고 하시죠.
Fountain 깔게요.
들어가요.
Meteor.
어그로 저 아니에요.
Fountain 깔아놨어요, fountain.
헤이즈 깔았어.
오케이.
네, 네.
더 들어가면 안 될 듯? 최대한 관리해요.
아, 이거.
어? 저 페이지 계속.
더블.
더블, 더블, 더블.
아이고.
아, 너무 아프다.
아이고. 바로,
이거 킬게요.
다음에 극딜
바로 극딜이죠?
바로 부활해서 극딜 하시죠.
네.
들어와요. 뭐야, 왜.
감자 조심.
감자긴.
나 레지링크 없다. 씨.
Meteor 10초 전.
극딜 중.
Meteor 5초 전 곧 와요.
오른쪽 발판.
오케이, 저거 쓸게요.
오케이.
자리 고정하면 쓸 수 있음.
누가 계속 누워있는데?
네.
이거 제가 잡아요.
네.
오케이. 발판 쓰세요. Meteor 피하실 때. 그거랑 이제 권능 곧 봐야 돼요.
오케이.
아, 이게 맞네.
10초 내로 올 거예요.
네. 무적기.
권능 무적기.
왔어요.
아, 왼쪽 큰 발판.
나이스.
아, 무적기 없었는데 살았다.
Fountain 오른쪽 다시 한번 깔아볼게요.
오케이, 발판 좋아요.
나이스.
발차기, 발차기.
Meteor 5초 전, meteor 5초 전.
오케이.
지금 검마 서 있는 데가 마지노선이에요. 더 들어오면 안 돼요.
네, meteor 와요.
Meteor.
제가 잡아요.
발판 있어요.
제가 잡아요. 제가 잡아요.
발판 쓰세요.
오케이.
발판 쓰세요. 오케이, 좋고.
네, 살짝 왼쪽으로.
하나 길어, 하나 긴 거.
감자.
오케이, 검 빠지는, 검마 위치 좋아요.
나이스.
되게 좋아요.
아, 아파.
힐 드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번에 meteor가 15초 뒤에 올 거예요.
저 창조예요.
이거, 네, 장조 빠지시고.
상자 빠질게요.
발차기, 발차기.
지금 어그로 나 아니야. 어그로 나 아니야. 누구야?
왼쪽, 오른쪽 계속 가요. 더블.
더블.
누가 죽어있는데? 아닌가?
안 꺼져. 아, 됐다.
아, 발차기 좀, 발차기 좀.
나 지금 아수라 돌린.
이제 곧 와요.
Meteor.
meteor랑 다 와요. 권능도 곧 오니까 조심.
거의 겹쳐요. 거의 조심.
아, 이거 참.
풀었어요. Dispel 풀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위로.
발판 있어.
잡았어요. 제가 한 턴 잡았어.
Dispel 레이스.
오케이.
창조.
위치가 너무 애매한 위치네.
Fountain 다시 깔아놨어요.
발차기.
한번
이거 살짝 뺄까?
들어갔어요.
빼야겠다. 빼자, 빼자, 이거.
이거 좀 뺐다가 빨리 뺐다 빨리 들어가셔야 돼요.
아이고.
왼쪽 발판 없어요.
왼쪽 큰 발판 방금 생겼어요.
왼쪽 큰 발판 있어요. 왼쪽 큰 발판.
방금 이제 곧
아, 오케이. 방금 생겼고.
뺐어요, 뺐어요. 일단 뺐어.
meteor 이제 5초 뒤, meteor 5초 뒤, meteor 5초 뒤.
들어갈까요? 들어가죠?
오케이, 걸었어요.
들어가죠, 이제.
들어가요,
밀격, 밀격 조심.
저 dispel 한 번만.
들어가요, 들어가요.
Dispel 썼어요. 오케이.
나이스.
왔어요.
감자 와요.
아이고.
제가 잡아요. 이거 제가 잡아요.
네.
오케이.
뭐야. 썼는데.
선생님 피하세요, 창조.
힐, 쉘 썼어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비.
네.
이번에 권능이랑 meteor랑 겹쳐요. 겹칠 수 있어요.
아, 씨.
Dispel cool인데? 잠깐만요.
좋은다.
발차기, 발차기.
겹칠 수 있으니까 조심.
나 이거 살짝 빠짐.
곧 와요, 이제.
더블.
meteor랑 권능 동시에 올 거예요, 거의.
더블.
아, 너무 길어.
아, 이거 빠지실 분 빠지셔야겠는데. 너무 애매한데?
Meteor 떨어져요.
meteor 보고 바로, 이거 보고 바로 빠지세요, 이거 보고.
왔어요.
아이고, 난리 났다.
meteor가 먼저 오네?
엉? 에테가 씹혔네. 잠깐만요.
아, 야.
힐 드렸어요. 오케이.
다 극딜 도셨죠?
헤이즈 걸었어.
나 창조.
Fountain 깔아놨어요.
극딜 도셨으면
창조, 창조.
더블, 더블, 더블.
쓰세요. meteor 좀 전에 왔으니까.
발차기 좀. 극대 올릴게요.
들어가요. 올려요, 올려요.
극딜 끝날 때쯤 meteor 한 번 더 와요.
제가 쭉
올리는 중.
올렸어요.
잡을게요.
오케이.
좋아요.
감자 조심.
감자. 아, 창조.
이제 곧 meteor. 이제 곧 meteor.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더블.
어그로 안에 있나 본데?
오케이, 좋고. 이번 권능까지는 meteor랑 겹칠 수 있으니까 조금 조심해야 돼요.
네.
오케이.
저 아수라 끝나고 왼쪽 발판 볼게요.
네.
네.
끝.
창조, 창조.
많이, 많이 깠어요.
왼쪽에 큰 거, 왼쪽에 큰 거.
네.
오케이.
어?
오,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와?
아.
아, 뭐, 그런 것 같았네. 너무 빨리 오네. 이걸 곧 meteor 오거든요?
오케이.
Meteor 떨어져요.
왔어?
힐 한번 드렸어요. 쉘도 한번 드렸고.
오른쪽 발판.
큰 발판.
Fountain.
오우, 야, 죽을 뻔했네.
헤이즈 걸었어.
오케이.
오케이. 됐고.
들어온다. 들어온다.
너무 많은데? 저 잠깐 창조에서 좀, 풀렸어요.
오케이.
아, 맞았다.
감자.
아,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아니, 괜찮아요. 저 따라오지 마요.
<laughs> 그러네요.
Meteor 5초 뒤.
오케이.
오. 근데
Meteor 와요.
오른쪽 큰 발판 있어요.
네, 저거 쓸게요. 권능 이제 10초 뒤부터 봐야 돼요.
이거 제가 잡았어요.
여기서 더 들어오면 안 돼요, 이제.
살짝 뺐고 살짝 뺐어요.
더블 더블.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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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이제 권능 봐야 돼요. 권능 봐야 돼요.
헤드 한번 드렸어요, 일단은. 올라가야 돼요.
위로, 위로.
이번 턴 못 잡고
일격하면 점프하세요.
들어갈게요. 이거 감자.
Meteor 5초 전.
Fountain 깔아놨어요.
뭐야? 왜 맞아?
Meteor 5초 전. Meteor 와요.
맞고.
일단 한번 써놨고.
아, 들어온다.
이거 못 잡아요. 생존 잘해야 돼.
Fountain 있어요.
오른쪽 큰 발판. 이거 차라리 meteor가 방금 왔으니까 한번 빼시죠.
오케이.
엄마 좀 너무 안쪽이니까 지금 다
창조에서 좀, 네.
나도 성조, 나도 성조.
같이 한번 빠르게, 네, 빠르게 뺐다가,
밖으로 나와주세요.
아, 씨.
아비. 빠르게 뺐다가 다시 들어가죠.
들어갈까요? 헤이즈 풀렸어요.
잠깐, 잠깐, 잠깐만.
걸었어.
아,
들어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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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시죠.
발 찼어요.
아,
아, 혼란, 혼란.
아이고, 혼란. 아이고, 이게 meteor거든요? Meteor랑 이제 권능도 곧 와요. 엄마 더 들어가면 안 돼요.
아, 오른쪽 발판 있어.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오른쪽 발판 있어.
내가.
오른쪽 발판 쓰셔야 되는데, 검마 들어가면 안 돼요.
오른쪽 큰 발판.
권능 봐야 돼요, 권능. 권능 이제 봐야 돼요, 위로.
제가 잡을게요. 제가 잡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극딜 도셨죠?
어, 돌았어.
네네. 네, 쓸게요.
바로 하시죠.
오케이, 바로 할게. 발차기 보고.
잠깐만요.
네.
발차기 좀. 나이스. 올려요.
올리는 중.
네.
올렸어요.
발차기 한 번 더.
이들.
미들.
발차기 봐야 돼, 발차기 봐야 돼.
Middle zone, middle zone.
발차기 좀.
일어나요, 일어나, 일어나.
네. 어이구, 어이구, 맞았다.
Meteor.
예.
아이고, 빠르다.
저 잠깐 창조요, 잠깐만요.
네.
오케이.
이거 제가 잡아요, 이거 제가 잡아.
그리고.
아, 창조, 창조.
아이고, 이게 맞네.
아직까지는 위치가 거의 마지노선이니까 여기서 더 안 들어오게 하시고.
오케이.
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Fountain 깔아놨어요, Fountain.
이번에 권능이랑 meteor랑 겹칠 거예요. 45, 40, 그 35초쯤에 겹치니까 이제 슬슬 빼실 분 빼세요.
시간은 얼마나 남았죠? 오케이.
네. 더블.
더블.
빼실 분 빼세요. 더블, 더블, 더블.
아,
아이고, 왼쪽에 발판 없네.
아, 없네.
아이고, 이러면은 meteor 조심해야 돼요. 다시 좀 오른쪽 가시고.
Meteor 떨어져요, meteor.
Meteor 조심.
살짝 살림.
들어왔어요?
창조, 창조.
권능도 와요. 권능 겹쳐요.
감자, 감자, 감자.
무적기.
아이고, 무적기 없는데.
와, 큰 발판이 하나도 없냐?
오, 잠깐만.
이거 뺄까?
까비, 까비.
뺄까요?
빼줘, 빼줘, 빼줘.
네, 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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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세요.
살짝 빼줘. 아.
빼야 돼요, 빼야 돼.
아.
Meteor 아직 15초 남았거든요?
쉘이 쿨이네. 네.
피, 피, 피.
힐이 안 돼요. <laughs> 아, dispel 썼어요, dispel.
야, 이거
힐 안 돼요. 여기 힐 안 돼요. 물약 광클하세요.
조금만 더 빼.
보세요. 들어가시죠.
오, 야, 이거 맞으면 되잖아.
아, 나 죽겠는데, 이거?
힐 한번 썼어요.
가자!
힐 한번 썼는데.
안에서,
제발!
힐 썼어요, 힐 썼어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Meteor.
아, 오케이.
와, 존나 살 떨린다, 이거.
네.
오오!
제가 잡아요, 제가 잡아요,
Fountain 깔았어요, fountain.
엄마 안 들어오게 하세요.
제가 잡아요, 이거.
Fountain 깔아놨어요.
헤이즈 풀렸어, 헤이즈 풀렸어, 헤이즈 풀렸어, 헤이즈 풀렸어.
야야야야! 걸었어, 걸었어.
엄마 안 들어오게 하세요.
감자.
아, 씨.
자, dispel 썼어요. 오케이.
이제 10초 정도 뒤부터 권능 봐야 되거든요.
해도 풀리신 분, 저항.
발판 왼쪽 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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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해도
야, 진짜
발판 있어요?
드렸어요, 드렸어요. 오케이.
야.
오른쪽 발판 생겼어요.
적었어요.
발판 생겼어요.
적었어요.
오른쪽 큰 발판.
적었어요. 적었어요. 이미 늦었, 이미 빼기엔 늦었어요.
아유, 저 창조.
이거 써야 돼. 무적기.
무섭게 없어. 제발. 아, 죽었어.
아, 창조 걸렸어.
바로 meteor. 바로 meteor 조심.
네. Meteor 떨어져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제발 풀려라, 풀려라, 제발 풀려라.
아, 이거 위치가 또 너무 안 좋은데.
좋은 게 없네.
이거 살짝, 살짝,
Meteor 보고 빼야 돼.
네.
살짝 오른쪽 뺐어, 내가.
더블, 더블.
더블.
아, 갔다! 씨.
아.
아우. 빼세요.
아, 나도!
빼야 돼.
창조. <laughs> 오, 창조다.
<laughs>
네.
빼세요. Meteor 15초 전.
네. 들어갈까요?
왼쪽 큰 발판. 감자까지.
왜 또 들어가?
아, 스사.
이제 들어가야 돼요. 이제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Fountain 깔아놨어요.
들어가야 돼.
블루 엠바디 없으면 이제 뛰어다니겠다.
아, 개 아파.
오, 힐 드렸어요. 오. 아이고,
이제
오케이, 나이스.
힐 드리다 맞네.
meteor, 이제 meteor, 이제 meteor.
네. 쉘 한번 썼고.
오, 요.
이거 meteor 지나가고 권능 봐야 되거든요. 왼쪽 큰 발판 있으면은 쓰실 분 빼셔야 돼요.
더블. 아이고.
왼쪽 쓰실 분 있으시면 빼셔야 돼요. 발판 있으면. 권능 와요. 이제 권능 와요.
잠깐만.
없어도 빼야 돼, 그냥.
왼쪽 큰 발판.
저 파괴? 좀 이따 들어갈게요.
저 극기, 아이고.
네.
저 pray on이에요.
저한테
어떻게.
살짝 뺄게.
Pray on인데 쓰나요?
아, 위치 너무.
와, 빨라.
써요, 써요, 써요.
아이고.
이거 왜 맞아, 이거? 이거 숙였는데?
근데 저 이거 극딜 못해. 잡아준 사람이 없어.
잠깐만.
뺄게요. 칼빈이.
뭐야, 렉도 볼라니까 꺼졌어.
칼빈이 살짝 빼자.
네, 잠깐만요. 아, 이게 맞네.
왼쪽에 발판 따로 하나.
아, 마지막에 밀가 분명 숙였는데 왜 맞지?
나 억울하게 대가까인 거 존나 많아. 오늘 미치겠어.
왼쪽 작은 발판 두 개.
근데 거의 반피 깠는데요? 많이 까셨는데?
오,
목살님한테 끌려가요.
잠시만요.
이제 meteor, 이제 meteor.
더블, 더블, 더블.
이제 meteor.
아, 맞았다.
Meteor, meteor. Meteor 끝나고 바로 권능.
오른쪽 큰 발판, 오른쪽 큰 발판.
왼쪽 발판 없어요?
오른쪽 큰 발판 있으니까 이거 쓰시고요. 곧 권능 와요. 곧 권능 와요. 권능 와요.
아, 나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오.
아.
무적기가 없어.
까비.
저 데카 5개 남았어요, 아직.
저 마지막인데?
많이 남으셨네.
진구형 자랑 오지네.
<laughs> 이제 meteor, 이제 meteor.
아니, 아니. 아니.
머리 아파.
저 탕도? 풀렸어요?
네. 어?
너무 들어와 있는데?
이거 뺄까요?
네네.
저 뺄게요. 천천히.
Meteor 10초 뒤에 오는데.
어?
발판 없다. 들어가자. 아, 근데 나 피할 방법이 없는데? 내 쪽으로.
왼쪽 빠졌다.
오.
이제 meteor. 이거 끝나고,
왼쪽으로 나가요, 갈비님.
왼쪽이요? 잠깐만요.
이거 권능 겹치는데?
어.
뭐야.
아, 맞다.
아, 이쪽
아, 아, 어머. 아, 이거 썼어야 되는데 못 썼네.
오.
아.
아, 너무한 거 아니냐고.